안녕하세요. 소확행입니다. 어, 약 한 1시간쯤부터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음, 제가 거의 비를 맞히진 않는데 오늘은 어, 전부 이렇게 난간 위에 어, 그리고 호야는 장독대 위에 어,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어, 바닥에도 위에도 제가 비보약을 맞추려고 아이들을 많이 예, 밖에다 어, 내놓는데요. 왜 이렇게 하느냐, 장마철에 어? 날씨가 더워지면 모른다는데 왜 비보약을 맞추느냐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 종일 두는 게 아니고 저는 한 시간 정도만 비를 맞추고 안을 버릴 겁니다. 그리고 어, 저번에 어, 제가 영상에서 이 장군 선인장 아이가 어, 일단 비보약인지 비독약인지 맞춰, 일단 맞춰봅니다 하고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 아이를 보고 제가 확신이 들었습니다. 비는 보약 맞습니다. 그렇게 자구들이 올라오지 않더니 보이시죠? 이렇게 잘 올라옵니다. 정말 뭐 놀랄 정도로 이렇게 자구들이, 그것도 뭐 가늘게 올라오는 게 아니고 튼튼하게 이렇게 어, 다 올라오니까 음, 비를 좀 맞춰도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어, 저는 여태 비를 맞히지 않고 비를, 빗물을 받아서 이렇게 주었는데, 이 아이를 처음으로 내가 비를 한번 맞춰봤는데, 아, 과연 비를 맞추는 게 좋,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 밑에 있는 아이들은 염자, 뭐 칼랑코에, 어, 요 아이도 보시면 이제 사람, <laughs> 사람이 아니고 <laughs> 화초 같은 모양이 잡혀가죠. 제가 이 주 동안 물꽂이를 해가지고 뿌리를 내려가지고 심어주면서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관엽을 키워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잘 자라주고 새순도 막 여기저기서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침 비 온 김에 음, 요 칼란디바 칼랑코에도 하고, 어, 나머지 아이들은 저희 집에 있는 염자들이고요. 음, 요 아이도 저희 실내에 있는 염자를 제가 데리고 나왔고요. 요 라울, 어, 요 잎새에 제가 지금 어, 루비레크리스를 몇 개 꽂아 두었는데 아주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염자, 얘도 염자입니다. 염자가 많죠. 큰 아이 하나를 적심해 갖고 어, 했더니만 이렇게 개체수가 불어났습니다. 이거는 희성이고요. 음, 음, 어, 요쪽에는 비가 떨어지지 않는 것 같네요. 조금 있다가 어, 촬영 마치고 어, 비 맞는 쪽으로, 처마가 길다 보니까 어, 얹어놔도 비가 맞지 않는 애들이 들어 있습니다. 예. 헛개리 잎꽂이, 요는 스테비아입니다. 그리고 자옥루 수도 오늘 제가 좀 덜어내 봤습니다. 그리고 어, 적심해서 삽목했던 장미 허브, 요 아이는 <laughs> 레몬밤, 음, 저희 어, 갑자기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 생각이 안 날 때는 참 방법이 없네요. 이 코알라가 좋아하는 <laughs> 근데 여기 저번에 제가 이 자주 어, 달개비가 하나 있었는데 적심해서 옆에 꼽아주면 된다고 말씀하셔갖고 그 말씀을 듣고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젠 제법 음, 잘 자라고 있고요. 프리티, 어, 분갈이 할 때 힘들었던 희성님, 어, 청호, 홍호, 얘도 스테비아입니다. 스테비아, 음, 헛개리 꽂이 아이, 요 아이 어, 제가 어, 버리려고 했던 다육이 얻어온 다육인데요. 뚝뚝 부러지고 막 잎장이 떨어져서 손도 못 댔던 아이가 이 바깥에 두었더니 이렇게 이렇게 아유, <laughs> 이렇게 쳐도 안 떨어집니다. 빛을 못 봐서 애가 그랬던 것 같아요. 요 아이를 내가 제가 찾아보니까 요 아이가 신동인데 꽃이 참 예쁘게 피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 예, 무럭무럭 자라주고 있는 흑길이 옆에 잎꽂이들, 어, 그리고 요 아이, 요게 장미 허브 이제 모체죠. 어미, 음, 예, 흑여곡죠. 요 잘라줬는데 또 이만큼 자랐습니다. 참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천선초, 라일락, 여기 밑에, 밑에는 잎꽂이 했던 아이, 청옥, 홍옥, 어, 프리티, 삽목했던 아이, 어, 저기도 연화바이솔, 어, 홍포도, 얘가 홍포도죠. 그리고 저희 집 부용, 어, 세상에 꽃을, 꽃대를 문 지가 한 달이 넘은 것 같은데 아직도 꽃을 피워주지 않고 이렇게 다물고 있습니다. 조만간 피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이 아이는 뭐냐 하면 <laughs> 저기 취슬송, 어, 제가 씨앗을 털어가지고 여기 심었는데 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아주 조그만하게 음, 삭이 올라오고 있어서 얘는 빗물을 맞히면 좋다고 해서 살짝 맞춰보는 거고요. 저쪽에도 있습니다. 저쪽에도 제가 적심 삽목했던 국화랑 어, 또 그 조선금대와 그리고 저 끝에 파랗게 보이는 거는 제가 여름 상치 씨 뿌려 놓은, 씨앗을 뿌려 놓은 거고요. 그 옆에는 잎꽂이 아이들 비를 잠깐 맞춰줄까 해서 어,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금방 물이 이 큰 통에 한 가닥 찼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영상을 찍고 어, 한 시간 정도만 비를 맞춰주고 안으로 들일 생각입니다. 종일 맞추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처음으로 비를 맞춰보는 거니까 저기 어, 장군 선인장 말고는 이 아이들은 처음입니다. 맞춰보고 어, 정말 비가 좋은지 어떤지 제가 어, 결과는 나중에 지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